반갑습니다. 백승재 노무사입니다. 음, 휴직기간에 대해서 퇴직금과 관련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휴직기간 문의, 어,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일 년 이상 재직해야 퇴직금이 나옵니다. 음, 이건 당연한 거죠. 일 년 이상 재직한다고 나오는 게 아니고요. 근무하시고 퇴직을 해야 퇴직금이 나옵니다. 근데 제가 사정이 있어서 한 달 반 가량을 휴직을 했는데, 예를 들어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 입사해서 일 년이면 이십 년 이월인데 어, 휴직이 중간에 한 달 반 가량이 있어서 삼월 중순이, 중순까지 일을 해야 일 년을 채우는 건가요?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. 음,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. 네. 어, 원칙인데요. 첫 번째는 일단 이 휴직이라는 거는 이제 회사에 이제 말을 하고 이제 개인 사정으로 이렇게 쉬는 거잖아요. 사정이 있어서 그래, 이렇게 쉬게 되면은, 휴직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는, 어, 이 휴직 기간도 당연히 재직 기간에 포함이 됩니다. 그래서 그거에 해당이 된다면 선생님이 이천십구 년 이월 입사해서 이천이십 년 이월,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이상 이후에 퇴직을 하시면 퇴직금이 발생이 됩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, 어, 일 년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퇴직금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. 퇴직을 했을 때 나옵니다. 근데 이제 두 번째가 있는데, 어, 일반적인 경우는 아닌데, 어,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이제 회사에 이제 사칙, 그 사규라고도 하고 이제 우리 취업 규칙이라고 하는 거, 거기에 만약에 이런 근로자 사정으로 휴직을 했을 때는 계속 근로기간, 그 재직기간에서 제외한다라고 회사에서 규정을 해놓는다면, 음, 그렇게 만들어 놓는다면 빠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빠지는 경우에는 말씀하신 대로 한 달 반, 한 달 반 가량을 더 근무하시고 퇴직을 해야, 삼월 중순 이후에 퇴직을 해야 일 년을 채우는 거고, 일 년을 채우게 되어서 퇴직금이 발생하는 것입니다. 네. 그래서 일단은 선생님께서는 어, 회사의 취업 규칙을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